기마 대 기마고요. 상 올라가고요. 잡을까요? 막 하고요. 잡고. 끼우면은 포가 오니까 조금 의미는 없고요. 지금 그거보다도요, 여기 잡고요. 마가 잡을 때 여기 포 잡죠. 뭐 안 잡으면요, 여기까지 잡고요. 안 잡았습니다. 포 오고요. 포가 한 번, 두 번 가면 양차 걸리죠. 차장으로 못 피하죠. 마가 있어서. 그죠? 그래서 저렇게 갖고. 묶여갔죠. 포가 7점인데요. 13점과 5점을 7점이 묶어두고 있고요. 마가 나왔네요. 피해주면 되고. 대를 하나요? 대를 해주고요. 어차피 여기 묶여 있으니까요. 저는 주로 이쪽으로 하고요. 상 올라가고 아무래도 여기 혼자 있으니까요. 근데 마가 이쪽 올 수 있으니까요. 일단 이렇게 하고. 아, 여기도 위험하네요. 어쩔 수 없고. 근데 포가 잡으면요, 마가 대하자고 가고 대를 하면은 잡을 때 포가 여기까지 잡으려나요? 안 잡았어요. 안 잡았고 일단 대하자고 가고요. 잡고요. 상장 있는데요. 양득하자고 가면은 이걸 못 붙이잖아요. 차가 여기 와서 그냥 말을 포기할까요? 그런 수도 있는데. 그쵸. 말을 그냥 포기하고요. 잡고 뭐 차 조를 잡으면요. 일단 차로 포를 잡겠다 한번 해주고, 제 포가 못 와가지고 그렇네요. 한번 올리고요. 포는 포를 못 잡으니까요. 이러면은 돌아오고요. 일단 잡고요. 돌아오고. 그 다음에 상장에 차가 잡혔네요. 상해 대각선 자리는 좀 위험하죠. 상장에 차가 잡히면서 기마 대 기마였고요. 첫수로 마가 올라오는 포진입니다. 붙여가지고 포가 오면요, 제 차가 잡히니까 상에 올라왔어요. 포장 불러서 옆으로 피하고요. 잡고요.
이걸 마로 잡으면요, 그래도 잡습니다. 이렇게 묶이죠. 다리가 없어가지고요. 그렇다고 뭐 이렇게 포기하고 포를 포기하기는 좀 어렵죠. 그래서 이렇게 묶으면은 뭐 천궁을 해가지고 포가 차를 씌우면서요, 이쪽 잡으면 이쪽을 잡겠다 할 수 있는데, 그럼 이렇게 피하면 되죠. 그럼 계속 묶어둘 수가 있어요. 아니면은 예를 들어 포가 넘어가면요, 차가 올라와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잡겠다 할 수 있죠. 그래서 마로 잡아도 포로 잡을 생각이었고요. 근데 이렇게 해서 오히려 묶였어요. 그 다음에 마가 올라가고요. 잡고, 여기 뭐 끼우는 거는요, 포가 또 오면은 가야 되니까 장군으로 못 피하잖아요. 살을 올렸고 여기 잡았고, 이거 잡으면요 이렇게 잡겠다 이거죠. 그럼 병 하나 제가 더 잡는다. 대신 이런 수를 할 수도 있어요. 잡으면 이렇게요. 한번 이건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. 지켜주고 포가 이렇게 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안 잡았어요. 안 잡아가지고 돌아오고요. 그러니까 여기 가만히 있으면요, 이렇게 넘어왔다가 여기 오면 차 양쪽 다 걸리죠. 근데 지금은 여기서 그냥 걸면요, 이걸 열었을 때 이렇게 잡으면 제 차도 잡히니까요. 열기 전에 이렇게 한번 넘겨야 되네요. 그 다음에 넘겨야 되는데, 그 전에 그러면은 눈치를 채고 피하겠죠. 물론 훨씬 더 전에 피했지만요. 달라고 가고요. 그러니까 지금도 이게 되네요. 왜냐면 상이 못 올라가요, 포 때문에. 그러니까요, 이거는 제가 잘못했네요. 여기서 이렇게 하면요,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그냥 이걸 잡고요. 잡을 때 이런 식으로 해야지 묶을 수 있는데, 이러면은 묶는다고 해도 좀 손해가 크죠. 그렇습니다. 한나라에서 그냥 이렇게 쓸었으면 되네요. 이렇게 왔고요. 대를 하고, 여기서 이거 잡으면요, 잡으면 일단 이렇게 가죠. 잡으면 잡고, 근데 여기까지 잡을진 모르겠어요. 여기까지 잡는 거는 좀 모르겠는데, 저는 뭐 포달라고 갈 수 있고 아마 뒤로 넘어서 피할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하고 올라가고요. 이러면은 한 나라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요. 이거 잡는 거 가능해 보입니다. 근데 안 잡았어요. 이렇게 대하고요. 그죠? 이제 묶여 있으니까 말을 포기합니다. 포기하고 왔고 잡았는데 이걸 그냥 잡으면 저도 이렇게 돌아오면서 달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이렇게 해서 돌아왔고요. 올리고 포는 오고 잡고요. 이거 같이 잡을 수 있네요. 같이 잡는 게 가능합니다. 이렇게 잡는 거 되는데 지금 여기 잡고요. 그래도 또 상장에 잡히긴 하네요. 근데 그냥 이렇게 했고요. 마지막에 이제 상장에 차가 잡히면서 끝이 납니다.